믿음의 사람들. 기름 부음 받은 자 다윗. 들판의 양떼를 지키던 이름 없는 막내였으나 하나님은 외양이 아닌 그의 마음을 보셨도다. 칼을 든 자가 아닌 무릎 꿇는 자 위에 기름을 부으셨네. 골리앗 앞에서 외친 이름, 그는 자신을 부르지 않고 만군의 여호와를 외쳤도다. 믿음의 돌 하나가 역사의 심장을 꿰뚫었고 사울의 창이 머무는 궁정에서 그는 수금을 타며 두려움 대신 찬양을 택했네. 광야에 쫓겨 다니며도 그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쉼을 얻었도다. 죄를 이기진 못했으나 그는 죄를 숨기지 않았고 눈물로 회개하며 상한 심령을 드렸으니 하나님은 결코 그를 멸시치 않으셨도다. 다윗의 길은 완전한 길은 아니었으나 그 끝은 하나님께로 이어졌고 그의 시편은 모든 광야의 입술마다 노래가 되었도다. 그는 왕이었고 시인이었으며 선지자였네. 믿음의 이름들이 이어진 거룩한 계보 위에 그의 이름이 찬란히 새겨졌도다.